네, 옛날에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요. 여행을 하던 중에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여행을 하던 중에 몸이 많이 안 좋아져서 이 부자가 직감적으로 아, 내가 집에 돌아가지 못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한 그는 편지를 써서 집에 보냈는데 편지에 유언을 써서 보냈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모든 재산을 가정 총무를 맡고 있는 종에게 주고 내 아들에게는 그가 원하는 딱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게 하시오 라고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 편지를 받은 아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반면에 그 가정 총무였던 종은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런 편지를 썼을까요? 도저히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었던 아들은 편지를 가지고 그 마을에서 제일 지혜롭다고 하는 나이 많은 어른을 찾아갔습니다. 상황을 다 설명하고 그 어른에게 편지를 보여주니까 그 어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님이 정말 지혜로우신 분이군요. 만약에 이렇게 편지를 쓰지 않았다면 욕심 많은 그 종이 모든 재산을 다 빼돌리고 아드님은 아무것도 갖지 못할 뻔했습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아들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뭐 그러실 수 있겠죠. 그런 마음이신 것 잘 알겠는데 그러나 저러나 결과적으로 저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 지혜로운 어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무엇이든 딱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하셨잖아요. 그거면은 됩니다. 가서 아버지의 종, 그 종을 갖겠다고 하세요. 종의 재산은 다 주인의 재산이니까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선택할 수 있지만 그것들 중에 딱 한 가지만 소유할 수 있다면 여러분이 그 아들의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뭐 얘기를 다 들으셨으니까 당연히 종을 선택하시겠지요. 얘기를 다 들으셨는데도 그래도 저는 소 한 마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자동차 한 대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시는 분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꼭 필요한, 꼭 가져야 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다 선택할 수 있는데 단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그때에 관해서 말합니다. 본문이 말하는 그때는 마지막 때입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때, 심판의 때. 그날은 분명히 옵니다. 오는데 어떻게 오냐고 말하냐면 환난으로 온다고 합니다. 환난, 어려움과 두려움으로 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어렵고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은 아닙니다. 꼭 가져야 하는 그 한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꼭 필요한 그 한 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마지막 때가 두려움의 때가 아니라 영광의 자리에 올라가는 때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여러분에게, 저에게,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4개의 절로 되어 있는 오늘 본문은 편의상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이런 말을 합니다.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환난 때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3절과 4절에서는 심판 때에 이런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서는 이 말씀을 기록하라, 간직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아멘. 그때에 일어날 일을 기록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는 마지막 때입니다. 종말의 때입니다. 그 종말의 때에 이전까지는 없었던 환난이 일어납니다. 다니엘서의 앞선 본문에도 여러 가지의 어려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언으로 어려움 겪을 거 많이 얘기하셨는데, 근데 그때에 겪을 그 어려움은 이전까지의 어려움에 비할 바 없는 아주 큰 어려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도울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는 자가 누굽니까? 천사 미가엘입니다. 천사 미가엘이 나타나서 그들을 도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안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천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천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천사가 나타났다고 해서, 그 천사가 우리를 돕는다고 해서 글쎄요, 어떤 고통이 좀 줄어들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이 좀 안정될 수는 있을까요? 근데 그 천사가 우리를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누가 구원을 받냐면 1절의 하반절에 기록된 대로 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구원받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칭함을 받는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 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 그 사람들만 구원을 받습니다. 이 책은 바로 생명책을 말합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환난 때에, 마지막 때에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있습니다.
본문 2절에서는 그 내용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2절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아멘. 그 마지막 때에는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가 깨어난다고 합니다. 땅에 묻힌 지 오래되어서 다 썩어서 흙으로 돌아간 사람들, 그리고 시신을 화장해서 마치 먼지처럼 되어버린 사람들도 다 살아납니다. 다 살아나서 영생의 길에 들어갑니다. 근데 성경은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을 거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얻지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수치를 당하며 영원한 부끄러움에 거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마지막 때에 있을 일입니다. 환난이 있을 것이고요. 환난 중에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도 그 심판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책에 기록된 사람들, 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고 영생을 얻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부끄러움, 그리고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자리에 들어갈 그 사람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마지막 심판 때에 구원을 받을 사람들에 관하여 오늘 본문 3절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이 말씀은 마지막 때에 영광의 자리에 설 사람들을 둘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말하는 사람은 지혜 있는 자입니다. 지혜 있는 사람은 마지막 때에 하늘의 빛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지혜는 과연 어떤 지혜일까요? 제가 우리 교회 교적을 보니까 우리 교회에 등록되어 있는 지혜가 8명입니다. 김지혜 AB, 이지혜, 서지혜, 박지혜, 허지혜, 오지혜 AB. 참 지혜가 충만한 교회죠. 저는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는데요. 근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난다라고 했을 때 과연 이분들만 구원받는다는 것은 아닐 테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름을 다 지혜로 바꿔야겠죠. 과연 어떤 지혜를 말하겠는가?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지혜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지혜입니다.
큰 고난 가운데에서도 오늘 본문 앞에 기록된 것처럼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시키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는 그러한 지혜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당장 나를 삼키고 내 삶을 집어삼킬 것 같을지라도 내 삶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과정임을 믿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죽어도 다시 부활할 것을 믿는 지혜입니다. 신실함이란 나에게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신실하시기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변함이 없으시기에 내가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심지어는 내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실 것임을 믿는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변함없는 구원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 사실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제가 주중에 찬양을 한 곡 들었습니다. 오래전에 나온 찬양인데요. 새롭게 들렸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찬양을 다시 들으니까 이 찬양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지혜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찬양 제목이 재밌습니다. 뭐냐면 아 맞다입니다. 아 맞다. 깜빡 잊었는데 생각났다는 거죠. 우리 그 찬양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우리 찬양 같이 한번 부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세월에 묻혀,
세월에 묻혀 또 현실에 갇혀 잊고 살다가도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날 참 사랑하시네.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고 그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잊고 살다가도 그분의 신실하심이 떠오르고 믿어지고 사랑하게 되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렇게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있을 때는 비록 먼지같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하늘의 빛과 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본문 3절은 지혜 있는 자 외에 또 다른 한 부류의 사람을 말하는데요. 그들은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끈 사람, 생명의 말씀으로 초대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완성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아무도 자기 스스로 의로움에 이를 수 없고 또 다른 사람을 의로운 길로 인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나 스스로가 내가 의로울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가 의롭기 때문에 나를 따라오라고 나를 따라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도 그리고 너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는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믿어야 한다, 우리가 그분을 알아야 한다 라고 전하는 것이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과정이 참 힘들고 외롭고 또 어려운 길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드러나거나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별로 재미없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그 힘든 일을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는 자리에 세우실 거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어떤 신학자는 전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한 거지가 다른 거지에게 빵을 얻을 수 있는 곳을 알려주는 게 전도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 거지가 다른 거지에게 빵을 얻을 수 있는 장소를 알려주는 게 전도다. 나는 거지입니다. 그래서 배고픈 동료에게 빵을 줄 수는 없습니다. 나도 거지니까요. 가진 게 없으니까요. 근데 어디에 가면 빵을 얻을 수 있는지는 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집에 가면은 빵을 얻을 수 있으니까 네가 조금만 수고해서 거기 가면 배부를 수 있다고 말하는 것, 그게 바로 전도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능력이 없지만 그분에게 능력이 있기에 그분을 찾아가면 네가 살 수 있다고 말하는 그것, 그게 바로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 일을 하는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는 자로 세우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4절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한 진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본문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아멘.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고 말합니다. 어떤 말을 간수하라고 하는 걸까요? 짧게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길게 보면 다니엘 11장 이하에 나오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일 수도 있지요. 그런데 이것을 왜 봉함하고 간수하라고 말씀할까요? 비밀로 하라는 뜻일까요? 1차적으로는 그런 의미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지금 말한 것 그대로 적고 봉함했다가 마지막 때에 열어보아도 그 말씀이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그 기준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사람에 대한 기준은 언제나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구원에 관한 기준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면, 하나님의 마음이 이때 다르고 저때 다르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이 글을 봉함하라고 말씀하시지 못할 겁니다. 자신 없으니까요. 바뀌면 어떡합니까? 나중에 뚜껑 열어봤는데 그때 나의 생각과 이 여기 적혀있는 글이 다르면 어떡합니까? 근데 여러분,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자꾸 바뀝니다. 계시가 자꾸 바뀌고요. 말하는 게 자꾸 바뀝니다. 왜 그럴까요? 거짓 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약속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도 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진리를 왜곡시킬까 봐 걱정하십니다. 진리의 말씀을 바꿀까 봐, 진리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변경시킬까 봐 그걸 염려하십니다. 마지막 문장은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정신없이 다니면서 쓸데없는 지식으로 말씀의 참 의미와 구원의 진리를 왜곡하기 전에 그 글을 얼른 봉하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어떤 사람이 봉하지 않은 다니엘의 글을 보고 쭉 1절, 2절, 3절 본 다음에, 아니 지혜만 가지고서는 되나? 십일조도 해야지, 봉사도 해야지, 그렇게 바꾼다면, 혹은 아니 전도도 이렇게 막연하게 써서 되나? 1년에 3명 이상 전도한 사람만 구원받는다, 이렇게 써야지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원에는 많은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쓸데없는 지식이 더해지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주신 그것만 기억하면서 지키면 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더하거나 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마지막 때는 꼭 옵니다. 그때에는 큰 환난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생명책에 이미 이름이 기록된 우리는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구원받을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입니다. 이 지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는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이 땅에 독생자를 보내주셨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고 믿는 지혜입니다.
어느덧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어떠셨습니까? 지혜가 있으셨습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는 일에 힘쓰셨습니까? 우리에게는 많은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설교의 가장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인생에 꼭 가져야 할 한 가지, 그 한 가지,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그 지혜만 있으면 됩니다. 우리를 향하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는 그러한 지혜가 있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마지막 때에 하늘의 별과 같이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나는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서 지혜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